예, 그 다음에는 요 부분을 앞에다가 이제 꼬매보도록 할게요. 얘도 돗바늘에 실을 깨고 꿰어서 이제 이제 네 군데 중에서 이제 이쪽 부분이 더 라운드가 더 잘 살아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조금 아래쪽으로 이렇게 되면은 이 부분이 너무 보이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쪽 부분으로 이렇게 해서 가운데 잘 위치 잘 맞추시고 이렇게 잡고 잘 잡아주시고 꿰매주시는데 이렇게 요 밑에 요런 선들이 있기 때문에 요 선을 잘 보시면서 위치를 잡아주시면 돼요. 너무 요 부분까지 꼼꼼하게 꼬매실 필요는 없고 듬성듬성 해주시는 게 오히려 더 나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중간중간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바늘을 꼽아서 이쪽으로 이렇게 중간에 한번 이렇게 꼬매주셔도 되고, 이, 어, 요 부분도 마무리하실 때 이렇게 뒤로 뽑아서 이때 이렇게 매듭을 주셔도 되세요. 그러면은 이 매듭이 바깥으로 나오지 않도록 다시 제가 넣을게요. 넣어서 이렇게 해주면 매듭이 이제 안쪽으로 쏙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잘라주고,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를 뒤에다가 꼬매보도록 할게요. 돗바늘에 실을 끼워서 저는 이 바느질한 부분이 이제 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쪽이 아니라 아래쪽으로 다들 이제 꼬맸어요. 이렇게 또 이제 위치 잘 잡고 이렇게 얘는 꼬매실 때 여기도 이렇게 다 일일이 꼬매지 마시고 이렇게 네 군데, 네 모서리만 꼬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하고 뭐 한 번 더. 한 번만 하면은 너무 이제 좀 덜렁덜렁 거릴 것 같으니까 다시 해서 이렇게 해서 바늘을 저 위에 모서리 쪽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에 돗바늘 찔러주고 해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해주고 다시 들어, 다시 반, 반대쪽 저쪽 왼쪽으로 이 라인 요거 선 따라서 가, 가서 이렇게 하고 또 여기다 꼬매주고 또 이렇게 해주고 다시, 다시 이제 반대쪽 마지막 여기. 예, 그러면은 여기 꼭 이쪽 여기 이렇게 꼬매지 않았기 때문에 손가락 넣으면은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그리고 요 실도 마무리하실 때, 마무리하실 때 매듭 한번 주셔도 되고 이렇게 몸통 사이사이로 왔다 갔다 하셔도 돼요. 아니면 풀릴 것 같다, 나는 불안해서 그러면 매듭 한번 주시고 매듭을, 어, 잡아당기시면은 몸통으로 들어가니까 예, 저도 매듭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이제 혹시 풀어질까봐 매듭 주실 때는 이렇게 매듭 주시고 그리고 다시 안쪽으로. 예, 자, 이렇게 하면은 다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이런 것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